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띠로 찾아왔습니다. 흔히들 여자 말띠는 팔자가 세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건 무지에서 하는 말이고, 사주는 태어난 월, 일, 시에 따라 12띠 팔자가 좋은지 센지 풀어봐야 답이 나오는 겁니다. 말띠가 팔자가 안 좋다, 이런 편견은 버려야겠죠? 대체적으로 말띠 성격은 정직하고 순수하며 동정심도 많고 근면하여 옳고 그름이 확실한 성격입니다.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성격. 또한 개방적이고 발랄해서 어딜 가나 인기가 많으며 재치가 있고 남녀 누구나 성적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립적이어서 이른 나이에 독립하여 돈을 다루는 재주도 탁월하고 자유분방하고 자기주장이 강함으로 열정적인 기질 때문에 사랑도 화끈하게 합니다. 말띠분들 힘내세요. 그리고 말띠 사주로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한 번은 크게 잘 사는 그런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되겠죠? 단점은 정이 많아 잘해주고도 욕을 먹으니 정도껏 해주시고 끈기와 결단력이 부족하니 사치와 낭비벽이 있으니 조심하면 됩니다. 말띠와 잘 맞는 궁합은 범띠와 개띠, 양띠이며 안 맞는 궁합은 쥐띠. 쥐띠는 좌우충, 충살이라 붙으면 충돌이 빈번합니다. 소띠는 원진살이라 만나면 서로 왼수처럼 으르렁대서 안 맞습니다. 말띠에 잘 맞는 방향은 남쪽 방향이고 색상은 적색, 붉은색 계통이며 숫자는 27이 잘 맞습니다. 우리나라 위인을 보면 16세 때 문과에 급제하고 세조 계유정난 때 생을 마감한 충신 김종서 장군님과, 김종서 장군님은 문과 출신입니다. 장군이라서 문과 출신하는데 문과에 급제하셨어요. 애국가 작곡을 하신 평양 출신 안익태 선생님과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을 건설한 레닌, 이런 위인이 있습니다. 말띠 띠를 가지신 분들을 10대부터 80세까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8세 임오생을 보면 임오, 자, 임오 일주로 태어난 분요. 55, 자형살을 있지만 수국화, 여기 재물을 깔고 태어났어요. 이런 사주는 말년에는 크게 성공할 것입니다. 재물을 깔고 태어났기 때문에 말년에는 빌딩에 빌딩 뭐 이렇게 되겠죠? 올해는 부모님 속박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경향이 있으니 무조건 부모님 의견 존중해주고 여자분은 밤길 조심해야 합니다. 오는 도화살이에요. 이성 문제로 많은 상처가 있을 수 있으니 훌훌 털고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다시 사랑은 시작이다. 잘 가라, 행복했다. 이런 마인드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30살 경오생 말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55는 도화살로 오는 자형살입니다. 경오생 5월달은요, 55, 5월달이에요. 음력으로. 자형살이죠. 도화살은 뭐예요? 이성 문제죠. 도화살은. 남녀 이성 문제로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그 밖에 미혼인 경우도 5월, 6월 구설이나 폭행 등의 문제로 고통을 받거나 관재가 들어오니 술집, 나이트클럽 조심하시고 지나친 질투나 간섭은 오히려 화를 부리니 너무 소유하려 하지 않으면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또 경오생 30살 전체운을 보면 취업 문제와 가족 불화가 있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거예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때가 되면 직장도 생기니 너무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42살 무오생 말띠분으로 가겠습니다. 무오생 42세. 자, 이 말띠분 42세 분들은 가정의 불화가 특히 올해 들어올 수 있어요. 5월 달에. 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죠. 가정 화목을 위해서. 또 건강상으로는 스트레스로 오는 화병, 심장 근육통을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또 혈압까지 올라가서 병원에 갈 일이 생깁니다. 특히 가정 있는 남자는 자칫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으니 각별히 신중하셔야 되겠죠. 54살 병오생으로 가겠습니다. 병오생. 병오생. 54살이에요.
자, 병오생 말띠는 그동안 힘든 고비 넘기느냐고 참으로 애 많이 쓰고 고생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병오생 말띠 54세 분은 내 고집, 이 똥고집, 아만통으로 인해 살아가면서 손해를 많이 보는 사주라, 아, 내가 이런 문제에서 이렇게 손해를 봤구나. 이제 이 문제를 알았다면 쓰잘데기 없는 자존심 버리고 무릎 굽힐 줄 알면 병오생 말띠는 인생에 크게 한번 누리고 이름도 떨치는 사주이니 아직 그 기회가 안 왔다면 기대해 보셔도 됩니다. 66세 갑오생 말띠분은 순수하고 인정이 많으면서 성격도 화끈합니다. 허나 갑오는 뭐예요? 동주사입니다. 동주사라는 건 살아가면서 풍파가 많고 명이 그리 길지 않다는 것이니, 명이 짧다는 건 위에 조상이 살생을 많이 한 조상이 있다. 이런 인연법이 있다라는 것이니 틈틈이 방생을 자주 하시면 아픈 것도 사라지고 자손 또한 단명하지 않고 본인도 건강하게 살 것입니다. 자, 78세 임오생 말띠분은 78세하고 90세 경오 90세 경오생 말띠분은 자식 걱정, 손주 걱정 전부 내려놓으시고 즐겁게 입가에 미소가 떠나지 않게 웃으시고 재미나게 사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